아니 근데 나는 내가 뚜까 패주려고 그러는데 님들이 슈퍼챗으로 뚜까 패고 있으니까 나는 할 말이 없네? 나도 얘기하려고 하면 그 말을 바로 하고 있어. 아주 날로 먹고 있네 나 진짜. 이게 동료라는 거다.
동료라는 표시야.
자.
안녕하세요, 빡갑니다. 오늘도 여전히 빡가. 소녀시대 태연과 노노카라는 아이가 이슈죠. 자, 일단 노노카라는 아이는 일본 동요대회에서 은상을 수상한 굉장히 귀여운 아이입니다. 나이도 두 살인데 음정이 너무 정확해. 저 조그만 애가 가사도 안 틀리고 떨리지도 않나봐요. 거의 힐링 영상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인생의 사분의 일을 노래에 투자한 결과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곰 세 마리를 연습하고 있다고 해요. 너무 귀엽죠? 노노짱이 노래대회 나간 후에 바다 건너 한국 분들이 노노짱 노래 잘하네 하고 칭찬해주고 노노짱을 만나고 싶어 하는데 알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한국 사람들이 응원해주는데 어떻게 생각해요? 기뻐요. 죄송합니다. 다음에 한국 가보고 싶어요? 응. 근데 전 한국에 와서 괜히 상처만 받고 가는 게 아닌가 걱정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우리나라에는 여초 카페라는 게 버티고 있기 때문이죠. 일본 동요대 은상 탔다는 얘기 왜 자꾸 올라오지? 전혀 안 귀엽고 못생겼는데 한국 침략한 그 국가 언어로 노래하는 걸 귀엽다고 하는 거 리얼 식민사관 같음. 애가 쌍꺼풀 지나고 소름 끼치도록 존잘이면 얼평이라도 정신적으로는 이해라도 하겠는데 생긴 게 그것도 아니니까. 일제시대 일 년만 살아도 고개 끄덕일 거다. 부끄러운 줄 알아. 눈도 사시 같더만 내 대또 지적 no no. Real 일본이 장이 있으면 그건 환영할 일. 몽골리안처럼 생겼는데 일곱 살 여덟 살 이 나이 때부터 슬슬 역변할 듯. 내 대 지적하면 친일파임. 이렇게 보니까 빠한노. 그 동요대 은상 탔다는 애기 총사시켜도 과거 일제 조선이 한 명 총사시켰던 거랑 크게 다르지 않아서 아무 생각 안 듦. 저 새끼 누가 총사시켰으면 이게 사람이 할 짓입니까? 믿기 힘들겠지만 저 아이는 일본에서 태어났다는 이유만으로 저런 소리를 듣습니다. 진심 loser들이죠. 아니 loser를 넘어서 뭐 총살? 역겹습니다. 근데 이런 사람들이 또 어떤 사람들이냐면 예전에 사나가 헤이세이 시대에 글 올렸다고 댓글 칠천 개를 받은 사건이 있죠. 굳이 일본어로만 일왕 웅행 얘기를 써야 했냐? 사과도 없어. 일본어 보는 것도 재수없는데 내용은 더 족같아. 이랬던 사람은 후쿠오카 에어포트에서 여행 시작과 끝을 여기서 활동 중인데 이런 거 올려서 더 이슈되고 싶었나 보지. 일본에서도 돈 존나 잘 벌잖아. 그냥 일본 가서 엠씨발. 근데 이 사람은 계정 자체가 이딴 식입니다. 한국인인데 일본 싫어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 역사 안 배움? 이 사람은 화려한 스스키노역 주변 하늘이 어우러져 나도 모르게 사진을 찍었었다. 삿포로라는 도시에서 가장 빛이 많고 사람들도 많았던 곳. 낮이든 밤이든 예뻤던 도시 삿포로. 일본을 너무 좋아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돈 벌고 싶으면 역사 공부 똑바로 하라고. 백지인 거 티내지 말자. 니들이 짓밟았던 우리나라 제이십육 대 왕이신 고종 황제. 역사 공부 똑바로 하라고. 멍청인 거 티내지 말고. 이랬던 사람은 오사카 도톤보리에서 하지메 마시테 일본어로 또 요상한 말을 적고 학교 안 오고 일본 좋아? 응, 나 여기서 살고파. 이런 광기가 있는 현상입니다. 이게 그냥 정신병의 일종 같아요. 누구보다 아가리만 애국자.
그러니까 노노카 쪽에서 입을 엽니다. 요즘 노노카에 대해 너무 좋지 않은 헛소문이 떠돌아서 보고만 있자니 정도를 지나치는 것 같아서 많은 고민과 얘기 끝에 법적 대응을 하려고 합니다. 무슨 아카데미 주소를 올려놨는데 또 그거 갖고 한국인들이 지랄지랄 했나 봅니다. 아카데미 주소를 올려놓은 이유는 많은 취재 연락이 오고 아카데미 주소를 올려놔라 얘기를 하셔서 올려놓은 거라고 하십니다. 한국에서도 소속사가 있으면 스케줄을 소속사가 관리하듯이 일본도 똑같습니다. 그걸 보고 한국 팬들이 좋아하니 이젠 주소를 오픈해서 선물 구걸한다는 둥, 대놓고 선물 보내달라 하네 하는 둥, 그런 얘기가 나오는 게 너무 불쾌합니다. 참 진짜 한국인으로서 창피하죠. 노노카 부모님께도 아이를 이용하는 거 아니냐고 하고 아이를 팔고 있다고 하는 그런 얘기가 왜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디엠으로 어떤 분이 더러운 일본인은 꺼지라고 보냈던데 모두 뽑아서 법적 대응하겠습니다. 제발 어린아이고 본인이 좋아서 노래 부른 것이니 예쁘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지랄났죠. 그저 일본인이라면 혐오. 저 아이를 보고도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나. 이 글을 쓴 대리인이 한국인인지 일본인인지는 모르겠는데 정확한 건 이 노노카 쪽에서 한국의 인터넷 세상이 얼마나 무섭고 더러운지 알 거예요. 사탄도 울고 가는 그 사악한 조선 문화를 알게 된 겁니다. 이런 사람들이 무슨 정의나 미안해 그러면서 또 낙태는 합법화, 설리 구하라 악플로 죽여놓고 한남이 죽였다, 설리 살려내, 가상 에이아이 가상만 하는 성희롱 성착취인데 실존인물 소설 실존인물 만화는 또 건전한 팬문화 이지랄. 내로남불이 아주 역겹죠. 자, 이렇게 노노카를 좋아하면 이 친일이라고 하는 저 사람들이 버티고 있는데 태연이 겁도 없이 노노카 팬이라고 합니다. 어떤 수모를 당할지 걱정되는데 태연이 노노카짱 내가 많이 좋아해요 라는 글을 올리자 너무 영광이고 신기하고 감사해요. 노노카와 함께 늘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태연이 커버 영상을 올립니다. 그러자 우리 또 여초카페 여성시대에서는 십구 일자로 이천육백이십팔 개 댓글이 달리는데, 아 일본도 일본인데 왜 성인 여자가 불매고 뭐고 성인이 아기 따라한다는 게 참 그냥 얼른 인기 식었으면 좋겠어. 제발 얼른 인기 없어지길. 삼십 대 여성이 굳이 애기를 따라하면서 영상 찍는 것 자체가 여성 인권에 참 도움 안 된다고 생각함. 일본 소비에 성인이 두 살 아기를 따라하는 걸 자발적으로 올린 게 좀 그렇다. 뇌절. 그러니까 아까는 뭐 일본 어쩌고 애국 프레임으로 그 노노카를 욕하더니 이번에는 거기에 플러스 성인 여자가 어린아이를 따라한다는 걸로 태연 욕을 합니다. 그러니까 욕은 하고 싶은데 뭐 이렇게 이유를 찾는 겁니다. 예전에 베스킨 유아 모델 욕할 때는 뭘 찾았냐면 성적 대상화, 그러면서 남자들 그리고 그 아이 부모 모두를 욕했죠. 노노카 욕하고 싶을 때 찾은 건 일본인이라는 거, 또 여기 반일이란 걸 넣어서 또 욕을 하고 우리 조상이 어땠니, 식민지가 어땠니 하는 겁니다. 갑자기 애국자가 됐죠. 씨발 군대도 안 가는 년들이 아가리 애국자가 대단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태연을 욕하고 싶은데 찾은 건 여성 인권. 그러니까 무슨 논리냐면 예전에 애기어, 쿠셔너 뭐 이딴 또 이상한 단어로 만들어서 애교 섞인 여자 말투를 버리자 뭐 이런 운동이 있었어요. 그 이유는 이러한 어투 사용이 여성에게 필요 이상의 친절한 태도를 강요하는 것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이유. 또 이것도 사회가 강요하고 있고 한남들 잘못이다 라는 결론이 되는 주제였는데 태연도 똑같죠. 이것도 그냥 귀엽거나 인기 있는 여자가 그냥 싫고 꼴 보기 싫은 걸 많이도 돌아서 여성 인권과 남자들의 강요 뭐 이렇게 된 거예요. 결국 그냥 귀엽고 이쁜 여자를 욕하고 싶은데 또 그 근거가 필요하잖아. 그러니까 성적 대상화, 반일, 여성 인권 이런 또 사상적인 걸 대입하는 거예요. 때리려면 무기가 필요한데 눈에 보이지 않는 피해 망상, 사상적 기준을 만들어 놓고 그걸로 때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초발 페미 단어가 그렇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한줄평, 노노카야, 아저씨가 대신 미안하다. 합의금으로 맛있는 거 사먹어. 안녕하세요, 뻑가입니다. 오늘도 여전히 뻑가. 지금 윤석열에 대한 공격이 많이 들어오고 있죠. 뭐 확실히 대권 후보로 지목되다 보니까 이제 네거티브가 벌써부터 들어오고 있는데, 가장 최근에 신박한 논란인 게 성 관련 문제입니다. 전 민주당 의원이 한 말을 들어보면,
강원도는 방역 지침이 낮은가 보죠. 그렇게 마스크 안 쓰고 여섯 명 정도가 사진 찍고 어떤 여성이 어깨를 잡고 사진 찍은 게 나왔더라고요. 근데 그건 어깨 잡으면 요새 굉장히 민감한데 어, 하여간 강원도는 모든 것에 좀 치외법권지대구나.
참 위험한 발언이신 것 같아요.
제가 위험한 게 아니고 그 사진을 다시 좀 꼼꼼하게 보시면.
아니요, 저는 사진을 못 봤는데요. 뭐 그게 꼭 강원도라서일까.
일단 처음으로 강원도 비하 발언을 하죠. 내 살다 살다 이제 강원도 까는 프레임은 또 처음 듣네. 대구도 그러더니 이제 강원도까지. 단지 윤석열과 연관이 있다고 치외법권 소리를 하죠. 역시 할 줄 아는 게 편가르기, 갈라치기밖에 없어요. 근데 삼선 강원도지사는 민주당 아닌가? 최문순 도지사님 무슨 말이라도 좀 해주세요. 강원도를 치외법권이라고 하는데 자꾸 뭐 어디 차이나타운 이런 거 만들지 말고. 그리고 뭐 여성의 어깨를 잡고 사진 찍는다고 어깨를 잡으면 민감한 사항이라고 하면서 좀 돌려 까던데, 이 말은 본인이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뭐만 하면 이제 킹딜만저를 시전하겠다는 마인드입니다. 그게 또 먹히는 게 저 당이죠. 그래서 어이없는 저 아주머니가 인터뷰를 하시는데,
어렸을 때부터.